안녕하세요. 네, 최교수의 현드립. 오늘은 제가 한동안 촬영 못했는데 오늘 또 뜻밖의 방문객. 네, 제가 진짜 십 분 전에 도착하지 않았으면 어쩔 뻔했는지.
음. 어,
네,
오, 아슬아슬했다.
진짜요?
네, 뜻밖의 방문객 우리 한번, 한번 하이파이브 할까요? 하이파이브. 짠, 짠.
예.
네, 우리 양정, 쌍정 어떻게 할까? 뭐라고 부를까요? 정시스터즈?
정시스터즈.
정시스터, 정시스. 네, 우리,
뭐 있었는데?
맞아.
우리 민정
무슨 정이었는데?
맞아.
뭐였지? 쌍정 아니고 투정.
아니,
투정도 괜찮다.
뭐였지? 뭐 있었어요, 일단.
어.
우리 둘이 뭐 있었는데?
어, 뭐 있었어. 같이 불렀었어.
한번 옛날 영상을 한번 찾아보는 걸로 하고요. 이 두 분이 오늘 졸업식인데 제가 졸업식인 것도 모르고 있다가 저는 졸업 선물을 준비 못했는데 이분들이 반대로 졸업 선물을 준비해왔어요. 네.
아니죠. 첫 월급 선물.
아, 첫 월급 선물.
두 번째 월급 받기 전에 왔어.
알겠습니다. 첫 월급 선물로 네, 네, 한 분은 티더블유지, 티더블유지라고 있는 거 맞나요?
맞아요.
네.
그럴걸요?
네, 그래서 트위그.
트위그?
어, 모르겠어요. 그냥, 그냥 한번, 한번 해봤어요.
그건 몰라요. <laughs> 한번 해봤어요.
네, 네. 천팔백삼십칠 년부터 만들었다는 크레마 캐러멜 티.
맞아요.
네, 네, 크림 캐러멜 티.
오, 크림 캐러멜 티.
네, 캐러멜 티를 보내주셨고요. 네, 이거 언박싱 하려고 지금 이제 화면을 켰습니다. 클레이 프리라고 돼 있어요. 클레이 프리라고 돼 있고요. 네, 네, 뭐, 아, 주병과 술잔이군요. 네, 저, 저 같은 alcoholic을 위한 또 언박싱 가야죠.
<laughs>
언박싱. 칼, 칼, 칼. 네, 칼, 칼.
칼 또 없죠.
칼은 항상 있는데 어디다 뒀는지를 항상 기억을 못했어요.
칼 이 가방이 아닌가, 나? 아, 우리 홈출방에 지금 다 들고 가가지고.
어.
그 짐 한번 찾아가야죠, 이제.
저 못 가져가겠어요.
네, 오늘은 아니더라도 네, 제가 지금 방금 이렇게 칼질했습니다. 네,
어쩐지 훔쳐방이 빡빡.
제가, 제가 이 투정과 함께 야심찬 프로젝트를 준비했으나 취업으로 인해서 시간이 안 나고 이 학기는 제가 너무 바빠요. 저 진짜 이 학기 토하는 줄 알았어요. 네.
와우.
자, 지금 살아있는 게 다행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언박싱하는 장면이 안 찍히네. 네. 언박싱하고 있습니다. 빠바바바밤. 당신의 식탁에서 만나요. 네. 이제 여기 제 식탁, 여기 밥도 먹고 하거든요. 네. 짠짜잔. 클-, 클레이플. 네. 오!
예쁘죠?
이거 막걸리 마셔야 되는 건데요. 우리 막걸리 있을 텐데 하나 깔까요?
아니, 이거 원래 이거를 닦기 힘드니까 화병으로 닦더라고요.
음, 음, 아, 이렇게 생겼네요. 감동적입니다. 네, 막걸리.
근데 잔이 너무 예뻐요.
네. 진짜 다시 한번 반성하게 되네요.
그러니까 졸업식도 뭘.
저 하면 생각나는 게 술이라는 건가요? <laughs>
<laughs> 졸업식도 까먹으셨잖아요.
그러게.
아니, 졸업식을 공지를 아예 안 왔어요. 취소됐다는 얘기만 오고 과별 졸업식이 언젠지 이런 얘기가 안 왔어요.
음, 맞아요. 저도 취소된 줄 알고 아예 안 올 뻔했어요.
이거 네 명이 같이 먹어야 되는 건가요? 네 개쯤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색깔도 다 다르다.
진짜 귀여워요.
알겠습니다.
궁뎅이 같이 생겼어.
아이고, 네. 여기 흰색부터, 네.
어머! <laughs>
진짜 예쁘죠?
여기다 깔아놓고 나중에 쭉 해야 되겠다.
귀엽다, 되게.
그라데이션으로 갈까요? 아니면은 랜덤하게 갈까요?
그라데이션이요.
알겠습니다. 어, 이게 조금 더 흰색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떤 게 더 어두운 건가? 이게 더 어두운 거죠?
네.
네, 요거는 연회색, 그 다음에 요거는 녹색이 가미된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지?
아,
우리는 포토샵을 잘 쓰지만 다 십육 진수로 외우고 있어서 색을 모르는 거죠.
저 뭔 색이냐?
아마 삼십삼,
군, 군청, 이거
네,
육십칠, 네, 군청색.
군청색! <laughs> 저 옆에는
네, 이렇게 깔아놓고, 네, 한번 촬영
예쁘다.
gray?
가도록 하겠습니다.
Charcoal gray.
샤콜, 차콜 괜찮네요. 네.
제 얼굴 안 나와.
아, 예쁘다.
안 나오죠. 제가 또 채테일 하잖아요.
진짜 예쁘다.
네. 뒤에 있는 물병 좀 치워주시겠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또 멋진 선물을 함께 해주신, 그 다음에 우리 트윅 어디 있어? 트윅. 트윅을 밑에 깔아놓고 언박싱 해야 되겠네요. 네, 트윅과 함께. 트윅과 함께. 원래 트윅이 아닐 텐데 그냥 오늘 트윅으로 돼버렸어요. 캐러멜 밀크티와 함께. 네, 감사합니다. 두 분과 저도 진짜 방에서 오랜만에 커피를 내려 먹는 것 같아요. 어, 마침 오늘 원두가 배송됐다는 문자를 받았어요.
어허.
와우.
와, 실시간 언박싱.
아, 원래 그거 살라 그랬어. 원두. 우리 회사 앞에 진짜 맛있는 원두가 있어요.
네. 커피집이?
그러니까 커피집이 있는데 그 아메리카노가 내 취향인데 그 원두가 그 아메리카노인지 모르겠어.
그 아메리카노 커피집 아닌가?
네, 여기 여기 방금, 방금 따뜻하게 완.
그냥 그냥 가져오려다가
혹시 박진영이라는 가수 알아요?
네.
네.
제이와이피라고 하면 아시죠? 네.
네.
제이와이피의 히트곡 중에 유명한 거 뭐 있죠?
네가 사는 그 집.
아, 네.
키스. 키스.
저랑 시대가 다른 걸로.
<laughs> 나름 옛날 시대에 말해줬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저희는 박진영 하면 허니죠, 그냥.
아, 허니.
어,
아,
인정.
허니, 어, 베이비. 네.
허니 인정.
제가 이 얘기를 꺼낸 이유는 오늘의 원두는, 네, 코스타리카 보이나요? 레드 허니. 네, 레드 허니. 발음 됐나요? 레드 허니.
어,
네. 자, 코스타리카 레드 허니에 대해서 따라주, 따라주신, 이 따라주는 그 술잔에, <laughs> 네. 따라주 레드 허니.
저기다 놓는.
네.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읽으라고요.
네.
어, 아메리카 대륙에서 가장 비참, 가난하고 비참한 스페인 식민지라고 평가될 만큼 코스타리카는 매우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천팔백이십일 년 약 삼백 년 동안 스페인의 식민지에서 식민지 지배에 고립, 독립한 코스타리카 정부는 커피, 국가의 주요 수출 품목으로 선정하고 본격적인 커피 재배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 결과 매년 커피 수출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였고 커피 산업은 관광 산업에 이어 코스타리카의 효자 산업으로 자리 잡았으며 국가를 부강하게 만드는 데 한몫을 하게 되었습니다.
끝이에요? 커피 얘기는 없어요?
대서양과 태평양이 만나는 지점 자리한 코스타리카는 북위 팔에서 십이 도에 위치하고 있으며 연중 열대성 기후를 보이고 건기와 우기가 뚜렷한 기후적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울러 국토 대부분이 무기질이 풍부한 화산성 토양으로 덮여 있기 때문에 커피 재배에 최적화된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코스타리카는 커피 생산국 중에도 면적당 커피 생산량이 가장 높고 커피의 품질도 또한 상당히 우수해서 스페셜티 시장의 선두주자로 작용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파나마 다음으로 중앙아메리카에서 가장 부유한 국가로 발돋움할 수 있었습니다. 코스타리카에는 천칠백칠십구 년 쿠바를 통해 처음으로 커피가 전해졌고
민정이 긴장했는데?
<laughs> 국어 책인 줄.
얘 지금 어느 어느 말까 하고 있어.
센트럴밸리에서 커피를 본격적으로 시작하여 현재 여덟 개 지역에서 재배되고 있습니다.
우리 민정이 긴장했어요.
네, 역사 공부는 여기까지 하고. 네.
오, 말을 오랜만에 하네요.
없어요?
<laughs>
커피 얘기 어딨어요?
레드허니에 대한 얘기가 없어요?
풍부한 과일향이 드러나는 촉촉한 배맛,
아, 거기 앞에 있었군요.
아하.
만다린의 상큼한 신맛, 사과가 지닌 단맛, 아몬드 같은 견과류에서 맛볼 수 있는 고소한 깔끔한
쓸데없는데 읽었어.
과일향이 풍부하다는 얘기군요. 덕분에 우리 또 코스타리카의 역사에 대해서 네,
<laughs> 떨리는 목소리로.
네, 알게 되었어요.
어, 민정 이거 봐.
오늘 친구들이랑 다들 시간 약속은 했어요?
네?
친구들이랑 다들 만나는 시간 약속은 했어요?
점심 먹어요.
아, 이제 가족들 같이 안 오고 각자 와서 가.
네.
나, 나는 이제 가야겠다. 이제 점심 만나서. 민정 이거 봐.
어, 이거 완전 옛날 거 아니야?
끝 너무 이쁘지?
어,
어, 이거 진짜 많이 차고 다니더라, 요즘.
아우 너무 이쁘더라고 머리에.
옛날에도 그런 식의 차고 다니지 않았었어?
맞아.
아,
완전 옛날 거 리뉴얼돼서 다시
약간
아버지 건가?
나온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응.
너무 이쁘지?
응. 이거
이거
언박싱.
옛날에, 옛날에 우리 아빠 고등학생 때 쓰던 거.
빠졌어. 어 우리 아빠도 나 이거 사는데 야
응.
여기도, 여기도 보여주세요.
진짜 이러면서 짜잔!
네. 짜잔. 네.
너무 antique해.
네.
빈티지.
네.
빈티지. 나는 받아서 이제 가야겠네.
뚜두.
그러면 언니랑 나랑 먼저 보자.
그래야겠다.
어디 창수 씨는 어디 가요?
에?
저는 저는 저희 할머니가 아주 졸업식을 못한다에 실망감이 커서 점심에 잡혀갑니다.
아, 오셨어요?
오시지 못하고 그래서 거기서 만나기로 했어요.
어. 아, 식당 같은 데서? 그럼 이걸 빨리 드려야겠다.
그래서
아니요, 저희가 박 교수님을 뵈고 내려올까요?
네.
잠깐만.
어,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저는 내려오고 있을게요. 네.
저는 가야 된다 그러고
요거랑 두 개 타놓을게. 네.
언니 이거 받을 거 받아서.
드리고
지금 싱가포르, 네, 요 크레마, 카라멜라 업데이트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저녁으로 미뤄보려고 했는데
언박싱 했습니다.
왜 저녁에 안 먹고 싶어?
저녁.
외할머니.
아, 아.
나 오늘 아주 난리 났어, 우리 가족.
그래, 가야지.
둥둥. 음.
아, 여기 있네.
어, 깜짝이야. 우리 이제 눈이 안 보이기 시작했어.
눈이 안 보여, 진짜.
다 컴퓨터만 하니까 우리 것도 우리 것도 여기 있어.
거기 꽤 많은 사람의 짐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옆방에서 다 있어요. 옆방, 옆 문 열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대로입니다.
왜 아무, 아무것도 안 쓰는데.
와, 씨, 근데 우리 쫓아낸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진짜 너무하다.
저 뭔가 안 갖고 와서
돌아오셔서 격한 리액션 부탁드려요. 네. 네. 저 친구들 저랑 함께 했던 굉장히, 네, 멋진 오 학년 친구들인데요. 네. 정시스터즈. 네. 그, 정말, 정말 미안하네요. 네. 회사 잘 다니고 있는지 순례도 다녀보고 그래야 되는데 그러지도 못하고, 네. 어느덧 졸업식인데 졸업식 날짜도 잘 모르고 그렇습니다. 음. 저 친구들이 저랑 제가 이제 학교 왔을 때 제가 이제 삼 년이 지났는데 저 친구도 삼 학년 일 학기죠. 그때 첫 수업을 저랑 같이 했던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되게 기억이 많이 나고, 그 이후에도 꾸준히, 네, 수업 듣고 이제 끝나는 친구들도 좀 있지만 꾸준히 계속 뭔가 연락하고, 예, 외부 활동하는 것들 와서 같이 고민하고, 네, 그랬던 친구들이라 되게 기억이 남습니다. 그래서 사실 작년에 저 친구들은 이제 오 학년 이 학기니까 조금 여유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제 같이, 아, 얘네 졸업 전에 뭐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야심차게, 예, 방도 하나 만들고 이제 매주 뭔가를 하기로 계획을 딱 세워놓고 했는데, 제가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이 학기 너무 바빠가지고, 예, 그냥 토하는, 토하는 이 학기를 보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와중이라 아무것도 못하고, 예, 마음만 꺼내놓고, 예, 그랬습니다. 오랜만에 내려보는, 네. 제가 살짝 치듯이 그냥, 네. 오랜만에 좀 떨리네요. 네. 코스타리카 따라주 허니, 네, 따라주 허니. 오늘 아침에 배송이 됐어요. 네. 음. 기후와 토양의 조건으로 과육이 골고루 정확하게 여무는 코스타리카 커피는 허니 프로세스로 생산되어 그 단맛의 풍부함이 깊고 그윽한 미각의 세계로 인도해 줄 것입니다. 네. 또 트윅 커피는 거품을 많이 맛볼 수 있도록, 네, 이런 잔에, 넓은 잔에 한번 따라 걸어 보겠습니다. 살짝 데우고요. 트윅 커피 아니라 트윅 차죠. 네. 음. 아, 이거는 배전이 엄청 진한가 봐요. 네, 거품이 엄청 이렇게 뭐라 그러죠? 이렇게 진하게 까맣게 올라오네요. 아까 커피를 땄을 때는 배전이 진하다는 생각 못했는데 굉장히 진하네요. 음, 그렇게 진한 것 같지 않은데 강배전 아닌 것 같은데, 네, 보이시나요? 네. 근데 음. 음. 짠. 이렇게 자르고요. 네, 이 잔에다가 한번 맛을 볼 수 있도록 한번. 두두두두두. 아이고, 살짝 엎었네요. 네. 오. 네, 너무 뜨거워서 제가 손가락을 놨더니 이게 떨어져 버렸네요. 우와. 물을 조금만 더 끓여볼게요. 네, 그러면 친구들이 올 때 다시 한번 네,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만나요. 네, 커피가 식기 전에 먼저 제, 저의 격한 리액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커피를 약간 씁쓸하게 내린 것 같아요. 오랜만에 <laughs> 내린 거라서. 네. 아, 이건 생각보다 너무 씁쓸한데, 너무 진한데요. 네.
네, 다시 한번 <laughs> 나중에 따라줘 에스에이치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또 만나요. 네, 지금 왔습니다. 차가 식었지만, 네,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머니 기다리시는 거 아니고?
네?
할머니 기다리시는 거 아니고?
아, 이제 복정사거리라 그래서 아직 괜찮아요.
음, 오케이.
요 앞에 계시.
꺼내주시고, 네, 저 따라 드리는 장면. 두 독자님들이 많이 기다리셨어요. 네. 아, 근데 이거 한 삼 분 만에 뺐어야 되나? 너무 쓸래나?
모르겠어요. <laughs> 저도 이거 이 맛은 맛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맛을 보시고. 커피를 여기다 드릴까요?
오!
여보세요?
맛있어?
어.
진해?
저 괜찮은 선물 준 것 같아요.
어, 나 박 교수님 지금 뵙고 왔어.
오, 맛있다 이거.
어우, 맛있어? 나도, 나도.
응, 응.
음. 오, 이거 향 되게 좋다.
음, 좋습니다.
아, 나 그럼 우리 학사모 받는 데로 갈 건데 같이 이쪽으로 올래?
아, 근데 이쪽으로 와. 잘 마셨어.
뭔가 혜경이 목소리가 너머로 들리는 것 같은 느낌인데 우리 또 마셔보려고 이렇게 다 따랐어.
맞아요. 어, 맛있다.
죄송해요.
아닙니다. 네, 가시고 졸업 축하드리고, 네, 종종, 종종 힘들
네. 감사합니다.
아, 다음 달에 또 한번 오겠습니다.
때 술 땡길 때 오세요. 음, 술 땡길 때 오시고, 짐은, 짐은 일 년에 하나씩만 가져가시는 걸로.
아, 술 맨날 먹어요.
아니, 민정이 짐이 훨씬 많을걸요?
전기장판은 누구 거였더라? 전기장판은 삼 학년 애들 거다.
저건 뭐지? 저건 뭐지?
음, 삼 학년 애들이 여기서 좀 숙박을 했어요.
그냥 차 갖고 올 때 이제 다음 달에 차 한번 갖고 올게요.
아, 그래도 됐고, 어,
저 오늘 어디 가가지고 차를 못 갖고 와서
나도, 나도 같이 와.
어.
어, 같이 오자.
주말에 한번 와.
저희 한번 올게요.
졸업식 축하드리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이. 네, 그래서 좀 장시간 촬영을 했지만, 네, 그래도 친구들 밝은 모습 보고, 예, 마무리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커피는 사랑이에요. 여러분과 함께 한 잔 남겨놨어요. 짠. 음, 그만해요. 네, 여러분, 바이.